저 먹지도가 카야토스트 맛집을 비교해봤습니다. 싱가포르 카야토스트 맛집이라고 검색해서 가장 많이 뜨는 야쿤, 토스트박스, 킬린이 다녀왔어요. 먼저 가장 맛있게 먹었던 야쿤. 야쿤은 식빵 하나를 반을 잘라서 구워서 그런지 바삭해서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얇게 발린 카야잼이랑 버터 조합도 좋고 영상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 야쿤 다음으로는 토스트박스가 맛있었고요. 토스트박스도 야쿤처럼 식빵 반을 잘라서 카야잼이랑 버터를 넣었는데 카야잼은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빵이 바삭한 느낌이 전혀 없고 눅눅해서 식감이 아쉽더라고요. 빵은 두꺼운 편이고 카야잼에서 달걀맛과 향이 조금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별로였습니다. 달걀 비린내가 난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딘가 잘 어울리지 않는 맛이랄까? 어쨌든 저는 야쿤 카야토스트가 가장 맛있었고 싱가포르 사는 친구도 그렇다고 합니다.